안녕하세요. 대뇨 라디오의 대뇨입니다. 오늘은 제보자님의 사연을 라디오에 넣, 넣기 위해 키게 되었어요. 오늘은 제보자님의 사연을 얘기할게요. 제보자분이 익명으로 보내주셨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썰을 풀도록 할게요. 우선 제겐 남동생이 한 명 있어요. 근데 걔가 어느 날부터 욕을 하기 시작하는데 제가 아무리 어머니께 얘기를 해도 잘 믿지 않으세요. 그러면서 동생은 점점 난폭해지고 불량해졌어요. 그러면서 학교 일진들이랑 같이 다니고 친구들 왕따도 시켜가면서 너무 불량해졌어요. 그리고 자기 자신이 지금 안 좋은 짓을 하고 있는지도 잘 알지도 못해요. 욕을 하다가 정신을 놨는지 이젠 야동, 음란물까지 봅니다. 제 동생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동생의 누나로서 걱정되고 힘드네요. 동생을 어떻게 할까요? 네, 사연 잘 들었습니다. 누나로서 엄청 힘드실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익명님을 위한 위로의 댓글 부탁드릴게요. 이상으로 제일 회 대뇨 라디오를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히 가세요.